인사드리겠습니다. 한국예술가곡 연주회 사무국장으로 있는 최금주라고 합니다. 벌써 아침 저녁으로 부는 바람은 살갗을 이렇게 스산하게 만들기도 하고 가슴속에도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가을의 중턱입니다. 오늘 성악동호인 교류음악회는 각 카페마다 대표 연주자를 모셔서 이렇게 함께하는 교류의 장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. 이번 19회는 저희 한국예술가곡 연주회가 주관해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한가연은 한국예술가곡 연주회는 매달 네 번째 토요일마다 연주를 합니다. 1년에 12번이요. 거기다가 특별음악회라고 아리아나 아니면 다른 것까지 다 할 수 있는 특별음악회를 한 6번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1년에 18번에서 20번 정도의 연주회를 갖는 그런 단체고요. 특별히 한가연은 내년 6월이면 만 15주년이 됩니다. 그리고 연주 횟수로는 이번 달이 159회고 다음 달이 160회입니다. 내년 15주년이 되면 170회가 되는 그런 오랜 연주를 하는 단체이며 특히 한국예술가곡 연주회의 정기 연주회는 모두 한국 가곡으로만 돼 있습니다. 전화기 한번 좀 손 좀 봐주실래요? 전화기에 볼륨을 그냥 하거나 아니면 카톡이 울리면 연주자들이 좀 어려워서요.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특히 이렇게 교류회장을 열 수 있는 기획을 해주신 리더스 포럼의 회장님 이하 모든 운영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연주단체가 이렇게 교류음악회를 통해서 서로 많이 교류하는 기회를 더 많이 가졌으면 합니다. 우리 오늘 첫 무대는 리더스 포럼에서 연주하시는 바리톤 윤종국님의 The Exodus Song으로 문을 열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바리톤 윤종국 선생님과 우리의 한가연의 대표, 우리 최고의 반주자 박은영 선생님을 여러분의 큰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